네, 이천삼백이 호 일 번 창 주방창입니다. 예, 제거 시공 같이 내려갈게요. 예, 지금 열 시에요, 열 시. 차 빼고 어쩌고. 아, 그래도 빨리 된 거예요. 차 열세 대인가. <laughs> 아무튼 앞뒤로 조건이 안 좋아요, 오늘 세대. 예, 빨리 해볼게요. 일 번 창 이천삼백이 호 예, 주방창입니다. 예, 웃다빠 제거가 다 됐고요. 자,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예, 제거되어 있는 피창면이 보이시고, 어, 이면 접착 배급재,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배급재 잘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실리콘을 넓고 두껍게 쏘기 위한, 전문적으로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예. 자, 확인되시죠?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예, 도시가스관 같이 해줄게요. 말로 하는 제거 절대로 믿으면 안됩니다. 정말로 큰 문제예요. 예, 그 말로 다 제거하고 한다? 예, 신뢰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말로 말, 말 가지고 할 것 같으면, 예, 하늘의 맹세코 진짜로 제거 다 안 합니다. 예, 안 해요, 저라면. 자, 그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예, 우리 진짜로 이 피땀 흘리고 피땀 흘려가지고, 예, 하는 분들이, 예, 상생을 하고, 어, 단합을 하기 위해서는, 정당한 돈을 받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인증해야 돼요. 예, 피창면이 딱 보이게 백 퍼센트 인증을 해야 이 말 가지고 아 저도 제거하고 할게요 이런 사람들 싹 사라져요. 그리고 정당한 돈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예, 그것만이 해결책입니다. 백 퍼센트 인증. 백 퍼센트 인증하고 백 퍼센트 인증 못하면, 어, 하는 거 아니다. 밀어붙여야 돼요. 그래야 정당한 돈을 받을 수 있어요. 단합도 되고 상생도 되는 길에, 잘하든 못하든, 일을 잘하든 못하든. 예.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하겠습니다. 일 번 창 이천삼백이 호, 예, 시공이 다 됐습니다. 아, 아, 웃다빠가 시공이 다 됐습니다. 자, 굉장히 넓고 두껍게 쌌고요. 예, 요 방충망에 테이프 띄면서 조금 걸려가지고, 예, 조금, 예, 이바리처럼 일어난 부분이 두 군데 있네요. 예, 괜찮아요. 기능에는 아무 이상 없고요. 자, 그럼 사진 찍고 아래 따빠 내려갈게요. 잘 보이시죠? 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 자, 이천삼백이 호, 예, 일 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 잘 보이시죠? 예. 아, 덧방이 돼 있어가지고 제거가 빡시네요. <laughs> 자, 깨끗한 피창면, 어, 이면 접착 배급재, 굉장히 중요한 배급재, 마스킹 테이프까지, 실리콘을 두껍고, 어, 깔끔하게 쏘기 위한, 전문적으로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잘 확인되시죠? 예. 이 깨끗한 피창면 바로 눈에 보이시죠? 이게 안 보이면 안 돼요. 헛방입니다, 헛방. 자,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이천삼백이 호 일 번 창 주방창, 예, 아래 따빠입니다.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네, 일 번 창 시공은 다 됐습니다. 시공까지 잘 보이시죠? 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실까요? 굉장히 넓고 두껍게 예, 싸놨죠. 그것도 깨끗한 피창면에 예, 평생 문제 없도록 아주 넓고 두껍게 싸놨습니다. 자, 사진 찍고 이 번 창으로 갈게요. 이 번 창은 오늘 세대 시공, 저 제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거해 놓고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같이 하기에는 난간대 있는 창이고 버거워요, 버거워. 예, 제거하고 시공하겠습니다. 자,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여기가 이천삼백이 호 일 번 창입니다. 주방창. 사진을 저기서부터 찍을게요.